자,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번 시간 일 단원 내용의 중요한 내용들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원의 제목이 재미가 톡톡톡이에요. 어, 제목이 정말 재밌는데요. 자, 왜 이 단원의 제목이 재미가 톡톡톡일까? 어떤 표현들에서 재미를 느껴보라는 걸까? 우선 학습 목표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단원의 학습 목표는 감각적 표현의 재미를 느끼며 읽어봅니다 예요. 아, 감각적 표현이 우리에게 주는 재미를 알아보는 단원이구나. 근데 옆에 보니까요. 왜 감각적 표현의 재미를 느끼며 작품을 읽어야 할까요? 라는 의문이 있네요. 그러게, 왜 그래야 하는 걸까? 우리 이 의문에 대한 답을 찾으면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내용들 나와라. 어? 맨 먼저 살펴볼 게 이제 감각적 표현인데 파란 별표가 날아왔어요. 이 파란 별표는 말이죠. 그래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실력을 올려주는 핵심 어휘를 만나보는 코너입니다. 앞서 감각적, 바로 이 부분에 별표가 날아왔는데요. 감각적은 한자로는 느낄 감, 깨달을 각, 관역적으로 씁니다. 그 뜻을 살펴보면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느끼는 다섯 가지 능력을 자극하는 또는 그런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래요. 우리가 사물을 보고 어, 저거 뭐다라고 인지할 수 있는 감각. 우리는 눈을 통해 사물의 모습을 보고, 귀를 통해 사물의 소리를 듣고, 그리고 코를 통해 사물의 냄새를 맡고, 그리고 입에 혀를 통해 음, 이건 무슨 맛이야 맛을 느끼고, 또 손으로 이렇게 피부를 통해서 만져보면 어, 이거 보들보들해, 딱딱해, 아, 차가워, 뜨거워 이런 감각을 느낄 수가 있죠. 바로 이런 것을 감각적이라고 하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여기 지금 고추가 있어요. 아, 이 빨간 고추를 아, 먹었어. 이때 느껴지는 맛을 어떻게 하면 감각적으로 나타낼 수 있을까? 아, 먹으면 어때요? 어, 입에서 불이 나는 것 같아. 입술과 혀가 막 너무 얼얼해, 알랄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바로 이런 표현이 감각적 표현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내용들 보죠. 자, 감각적 표현이란 이렇게 사물에 대한 느낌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입으로 맛보죠. 코로는 냄새 맡아요. 그리고 손으로는 이렇게 만져보죠. 손으로 만지듯이, 이렇게 직접 만져보듯이 생생하게 표현하는 것을 감각적 표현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런 감각적 표현은 대상을 직접 보거나 듣는 것처럼 어떻게 생생하게 느껴지도록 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작품 속에 이런 감각적 표현이 있다면 우리가 작품 속에서 말하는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어서 두 번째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제 어떤 작품을 만나게 될 거냐면 시를 읽어볼 거예요. 시에 나타난 감각적 표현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죠. 우선 시를 잘 읽어봐야겠죠? 그래서 시를 읽고 이 시의 내용이 무엇인지 잘 파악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감각적 표현을 찾는 건데 앞서 감각적 표현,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코로 냄새 맡고 이렇게 하듯이 나타내는 거라고 했죠. 따라서 시의 내용 중에서 대상을 직접 보거나 또는 듣는 것처럼 듣는 것처럼 생생하게 느껴지도록 표현한 부분을 찾으면 그 부분이 바로 감각적 표현이 사용된 부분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감각적 표현의 느낌을 살려 시를 낭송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느낌을 잘 살려서 낭송해야 돼요. 이게 국어책이라고 해서 그냥 딱딱하게 국어책을 읽듯이만 읽는 것이 아니라 이 감각적 느낌이 우리에게 주는 그 표현상의 느낌을 최대한 살려서 낭송하면 더욱 좋겠죠. 자, 이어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제 교과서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죠. 우리 친구들 교과서 안에 소나기라는 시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에서 어떤 감각적 표현이 사용되었고 그 효과는 무엇인지 먼저 살펴보면 소나기 내리는 소리가 들리듯이 표현한 부분이 있어요. 바로 어떤 부분인가 하면 짜잔! 이 부분이에요. 또로록 마당 가득 실로폰 소리 난다. 실로폰 소리 난다라고 나타내었는데 사실은 소나기가 내리는 소리인 거죠. 그런데 또로록 마당 가득 실로폰 소리 난다. 이렇게 표현하니까 정말로 소나기 내리는 소리가 들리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겁니다. 자, 이와 같은 표현의 효과를 살펴보면 비가 내리는 소리와 모습이 어떻게 더 생생하고 실감나게 느껴진다는 거죠. 자, 감각적 표현을 사용하면 어떤 효과가 있는지 잘 기억해 두어야겠죠? 자, 이어지는 내용도 계속해서 만나볼게요. 이번에는 이야기에 나타난 감각적 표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뿐만이 아니라 이야기에서도 감각적 표현이 있어요. 이야기에 나타난 감각적 표현, 보이듯이 들리듯이 이렇게 나타낸 부분들을 찾아보는 거죠. 자, 이렇게 감각적 표현을 사용하면 읽는 이가 무엇을 이야기 속에 나오는 상황을 자세히 알 수 있대요. 그리고 이야기를 보다 어떻게 실감나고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거죠. 시에서와 마찬가지로 이야기에서도 그 표현 효과는 실감나게, 생생하게, 재미있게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쯤에서 궁금해지죠. 이야기에서는 어떤 식으로 감각적 표현을 쓰는가? 역시 우리 친구들 교과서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교과서 안에 바삭바삭 갈매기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자, 이 이야기에 나타난 감각적 표현을 찾아보면 코로 맡은 냄새를 생생하게 표현한 부분이 있어요. 어디냐면 바로 이렇게 세 가지를 지금 예로 나타내었는데 짭조름하고 고소한 냄새에 코끝이 찡했어 그래요. 어, 그러면 마치 여기서 진짜 우리가 지금 짭조름하고 고소한 이 냄새를 맡고 있는 것처럼 느낄 수가 있다는 거죠. 비린내라든가 비릿한 냄새라고 하는 표현도 나오는데 비린내를 맡았던, 비릿한 냄새를 맡았던 그때의 느낌과 함께 역시 감각적으로 느낄 수 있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내용을 만나볼게요. 이야기에 나타난 감각적 표현 알기. 자, 이야기를 읽고 자신이 뭐 한 것처럼 경험한 것, 경험한 것과 관련지어 이야기에 대한 생각이나 느낌을 이야기해 보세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자신이 경험한 것과 관련 지으라고 했는데 이때는 이야기에 나오는 내용과 비슷한 여러분의 경험을 관련 짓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 그리고 기억에 남는 무엇, 장면을 중심으로 가족에게 이야기를 소개해 봅니다. 전체 줄거리를 다 말하기는 좀 어려워도 기억에 남는 장면을 중심으로 말한다면 이게 내 기억에 남아있는 장면이니까 어떤 장면인지, 왜 그 장면이 기억에 남는지 우리 친구들이 쉽게 떠올려서 가족에게 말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경험한 것과 관련지어서 생각이나 느낌을 이야기해보고 기억에 남는 장면을 중심으로 가족에게 내가 어떤 이야기를 읽었는지 소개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또 다른 내용 만나보죠. 자, 이렇게 이야기를 읽고 생각이나 느낌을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할게요. 재밌는 건요, 우리가 여럿이서 같은 이야기를 읽었다 하더라도 그 이야기에 대한 생각과 느낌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혼자 그냥 나의 생각이나 느낌을 간직하는 것보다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아, 이 이야기에 대해서 이런 생각이나 느낌도 나눌 수 있구나, 생각해 볼 수 있구나, 내 생각의 깊이가 더욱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은지 보죠. 우선 이야기를 읽어야 되니까 이야기를 읽고 어떤 내용인지 잘 파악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이야기에서 이것이 드러난 부분에 대해 말해보래요. 무엇이 드러난 부분일까요? 그래요, 우리 단원의 학습 목표죠? 감각적 표현. 어디에서 감각적 표현이 잘 드러나는가? 감각적 표현이 드러난 부분이 어디였는지 함께 이야기를 해보고, 그 다음에 친구와 이야기 속 무엇? 인물이 되어, 이야기 속에 등장하는 인물이 되어 면담하기 놀이를 해보고 이야기를 읽은 뒤에 각자 어떤 생각이나 느낌이 들었는지 생각이나 느낌이 들었는지 이야기해 보는 거예요. 선생님, 면담하기 놀이가 뭐예요? 말 그대로 놀인데 면담을 하는 상황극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야기 속 인물이 되어보라고 했죠? 자, 이제 모든 친구들이 모여요. 그 중에서 어떤 이제 한 인물은, 한 친구가 이야기 속에 나오는 인물이 되어보는 거죠. 그래서 누가 이야기 속에 나오는 인물이 될래 정해요. 그러면 나머지 친구들은 무엇을 하느냐면 이 이야기 속 인물이 된 그 친구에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면담하듯이. 그리고 그 친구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하는 거죠. 이렇게 면담하기 놀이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자 이야기를 읽은 뒤에 어떤 생각이나 느낌이 들었는가 이야기를 나눠보는 거죠. 자, 앞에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나눠보면 너무 신기한 거 알 수 있을 거예요. 아니, 우리가 각 다 똑같은 책을 읽었는데 어쩌면 이렇게 사람마다 생각이나 느낌이 다를 수 있을까? 아, 나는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친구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저렇게도 생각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일 단원의 중요한 내용들을 만나봤는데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짜잔! 퀴즈야 놀자! 그래요. 우리 친구들 일 단원의 중요한 내용들 선생님과 함께 잘 정리해 봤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 소나기에서 또로록 마당 가득 실로폰 소리 난다는 소나기 내리는 무엇이 들리듯이? 무엇이 들리듯이? 그렇죠. 소리가 들리듯이 표현한 부분으로 소리가 들리듯이 표현했죠? 비가 내리는 소리와 모습이 더 생생하고 실감나게 느껴지는 무엇이다? 감각적 표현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 단원에서 우리가 재미를 느껴봐야 하는 표현은 감각적 표현이에요. 보이듯이, 들리듯이, 맛보듯이, 손으로 만져보듯이, 냄새 맡듯이 이렇게 표현한 것을 감각적 표현이라고 한다는 거 잘 기억해 두고요. 이와 같은 감각적 표현은 더 생생하고 실감나게 느낄 수 있게 한다는 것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일 단원의 중요한 내용들 만나봤습니다.